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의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가성비 진상록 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대한민국 명신선부 판매율 1등 대형 플래그십 세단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이 차량 안전성, 내구성은 물론이고, 안쪽으로는 옵션까지 정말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바로 제 뒤쪽에 보이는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G80 3.3 럭셔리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오늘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이 G80 차량 준비한 첫 번째 이유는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안쪽으로는 각종 편의 옵션들까지 정말 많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앞차 간격이 조절이 가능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부터 차선 이탈 시스템, 후측방 감지 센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리고 위쪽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적용되어 있는 정말 꿀매물의 차량으로 준비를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 차량 인디오도까지 적용된 차량으로 안쪽으로는 정말 고급스러운 베이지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이 차량 입고와 동시에 경정비까지 마친 차량으로 한국 경정비 예상까지 덜어주는 정말 가성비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1,400만 원대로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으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기대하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스펙부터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G80 3.3 럭셔리 차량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이 2016년 12월에 등록된 2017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 거리는 166,000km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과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도 미세 누이조차한번 보이지 않는 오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 봤습니다. 오늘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부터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적용된 이 G80 차량 특별 할인가로 만나볼 수 있는 금액 1,450만 원, 1,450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저와 함께 차량 전면부부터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 같은 경우에는 요 관리하기 정말 쉬운 다크그레이 색상으로 준비를 했고요. 상단부 쪽에는 앞서 말씀드렸던 개방감이 정말 좋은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돌팁 현상으로 인해서 크랙한 부분이라던가 틸팅 뜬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유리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 본네트나 앞범퍼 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 된곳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좌측으로 길게 뻗어져 있는 헤드 라이트 또한 백화 현상 하나 없는 깔끔한 라이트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라이트 아래쪽으로는 전망감지 센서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어서 운전석 측면 부쪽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앞쪽 헨다부터 사이드 미러, 앞도어, 뒷도어, 뒤휀 헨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뭉콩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것 하나 없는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는 30% 정도 남아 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또한 30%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한 후면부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트렁크 바닥이라던가 벽면 쪽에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된 흔적들 하나 없는 깔끔한 트렁크 공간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보도석 측면문 쪽도 한번 담아 드릴 건데요. 뒤쪽 핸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사이드미러, 앞쪽 핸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1,450만원에 만나볼 수 있는 G8 차량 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인디오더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고급스러운 베이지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 또한 연식 대비 정말 깔끔한 시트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지금 운전석과 동승자석 모두 전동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운전석 도어 트립 쪽에는 1, 2번 슬롯 지정을 할수 있는 메모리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는데요 정말 부드럽게 단번에 걸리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이 핸들로 전달되는 잔진동 또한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위에서 차량 실내 옵션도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단문 쪽을 봐주시면요 개방감 정말 좋은 파노라마 썬루프가 적용되어 있고요 지금 열리는 순간에도 모터 잡음이라던가 레이 걸림 하나 없는 깔끔한 썬루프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바로 아래쪽을 봐주시면 눈부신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이 m 하이패스 루밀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좌측 편에는 이렇게 블루링크 기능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센터페시아 쪽도 비춰드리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 좋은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은 좌우동립 프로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쪽에는 드라이브 모드 셀렉 버튼과 오토 홀드 기능, 양쪽 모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핸들 열선 버튼, 전방 감지기 온오프 버튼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서 핸들 쪽도 비춰드리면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어디가 벗겨지거나 변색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핸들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 우측편으로는 앞차 간격이 조절이 가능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부터 트립창 메뉴얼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좌측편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핸들 뒤편으로는 이렇게 패드 시프트 기능과 전동식 텔레스코피 기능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고요 그 좌측편으로는 차선 이탈 시스템과 후측방 감지 센서 전자파킹 시스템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계기판 측도 비춰서 드리면 현재 실 주행거리 166,270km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 좌우축으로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는 깔끔한 계기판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제네시스 G80 차량 1열 옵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2열 e 시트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플리그시 세단답게 정말 넓은 실내 거주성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앞레스 쪽도 비춰드리면 뒷좌석도 양쪽 모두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워크인 시트 버튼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을 봐주시면 앞쪽 미디어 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순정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2열 e 시트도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면 앞좌석이랑 동일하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G80 차량 외관부터 실내 옵션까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파워트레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네트를 한번 개방해봤고요. 그럼 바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에서 들리시는 것 같이 굉장히 정숙하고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G80 3.3 GDI 럭셔리 차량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이 2016년 12월에 등록된 2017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6만 6천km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규환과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누이도 참방을 보이지 않는 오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카성비중고차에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부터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적용되어 있는 G80 차량 특별 할인가로 만나볼 수 있는 금액 1450만원, 1450만원의 G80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는 저희 카성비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분한분 한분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요. 연락 주시면 탁송거래 절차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더 가성비 있고 좀더 저렴한 차량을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진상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